이 차 세계대전을 시작하게 만든 조작극 글라이비츠 사건. 천구백삼십구 년 히틀러는 폴란드 침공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국제사회는 여전히 전쟁을 반대하는 분위기였죠. 그래서 나치 독일은 도발을 가장해 전쟁 명분을 꾸미는 작전을 실행합니다. 그게 바로 글라이비츠 사건입니다. 글라이비츠는 독일 국경 근처에 있던 라디오 방송국이었습니다. 힘러와 라인하르트 하이드리히가 주도한 이 작전에서 독일 에스에스는 수용소에 있던 폴란드인을 끌고 와 독일군 복장을 입힌 채 방송국에 난입시킵니다. 독일어로 도발성 메시지를 송출하고 실제 총격을 가해 침입 흔적을 연출합니다. 현장에 끌려온 폴란드인은 그 자리에서 총살된 뒤 시신으로 연출용 증거가 됩니다. 독일은 이를 폴란드 테러리스트의 소행이라 발표하며 자국민에게 공포와 분노를 유도합니다. 이 작전은 나치의 선전 전략의 정점이었고 국민들은 곧바로 전쟁 정당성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다음 날인 구월 일일 독일은 폴란드를 전면 침공합니다. 이날은 곧 이 차 세계대전의 시작일로 기록됩니다. 전쟁은 이제 멈출 수 없는 흐름이 되었고 세계는 육 년에 걸친 초유의 대참사 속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전후 밝혀진 이 조작극은 나치의 철저한 기획과 선전 조작이었음이 드러났고 글라이비츠 사건은 지금도 거짓된 명분이 만든 비극의 대표 사례로 남아있습니다.